헤이호우 하이호. 안녕하세요, 헤이호우입니다. 오늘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된 이유는 이월 십일 포켓몬 홈이 출시가 됐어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또 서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설치를 해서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포켓몬 홈을 지금 설치해 놨거든요. 요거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홈 Press A 버튼. 자, 당연히 한국어로 해야겠죠. 우리나라 좋은 나라 한국어. 스위치, 뭐 저희 쓰리디에스 게임을 한번 옮겨보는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아, 연동을 하면 공유가 된다네요. 연동을 해봅시다. 그러면 포켓몬 홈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접속 성공이다. 이건 포켓몬 홈에 있어서 위대한 한 걸음이 되겠군. 후? 어이쿠, 이런 미안하다. 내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었구나. 뭐야? 사이버 인간이다. 맡긴 수가 지금 한 마리로 돼 있네요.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일단 렛츠고 피카츄 그리고 포켓몬스터 소드, 이거는 게임 소프트웨어에 연동하지 않고 박스를 정리하는 거. 이거 업데이트를 일단 해야 되나 보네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한 뒤 이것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네. 그럼 일단 연동을 해볼게요. 게임 소프트웨어와 연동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피카츄가 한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옮길 수가 있는 건데, 요거 이 마크는 무슨 마크야? 이, 아, 그 바이러스 걸린 애지? 그러면 시험 삼아 좀 이렇게 겹치는 친구들을 한번 옮겨 봅시다. 지금 너의 플랜인 프리 플랜으로는 삼십 마리까지 포켓몬을 맡길 수 있는 프리박스를 이용할 수 있다. 뭐 제트알 제트알 버튼으로 조작 모드를 바꿀 수 있다. 일반 교체 범위 모드 플러스를 눌러서 기록하면 된대요. 안 그러면 저작한 내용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일단 기록! 기록하면 어떻게 되나? 이거 그럼 소드도 한번 업데이트를 해봐야겠는데? 좋아, 그럼 이제 열 마리가 됐고 도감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열 종류의 포켓몬의 도감이 새로 등록되었다. 자, 여기 구구가 등록이 되었어요. 오, 이게 버전별로 이걸 다 볼 수 있네. 그리고 뭐 삐삐, 뚜벅초, 오호, 오호, 이런 거구만. 이렇게 하고 뭐 출연, 출연 포켓몬 이렇게 어디에 나오는지 표시가 되고, 이런 식으로 도감을 채워서 전국 도감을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제 소드실드 포켓몬 전국 도감이 없어서 많이 짜증나셨던 분들이 많았을 텐데, 뭐 일단 그런 부분들, 어, 좀 타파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이샵으로 프리미엄 플랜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거 이만 원인가 내는 거였죠? 일단 결제해볼까? 이만 원. 구입 진행하기 누르면 어떻게 되죠? 지금 내가 잔액이 없을 거야. 자, 사용한다. 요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사를 누른 다음에 이사를 시작한다. 시작. 자, 저렇게 코드를 다운로드 때. 자, 포켓몬 홈으로 이사를 일단 눌러봅시다. 자, 포켓몬 홈으로 포켓몬을 보냅니다. 포, 보낸 포켓몬은 포켓몬 뱅크에 돌려보낼 수가 없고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라고 하네요. 자, 이 박스, 이제 박스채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박스를 선택해줍니다. 확정, 예. 자, 포켓몬 홈에 표시된 이사 패스워드를 입력해달라고 하네요. 이사 패스워드는 삼 분 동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빨리 입력을 해야 된다는 거네요. 자, 자, 이사를 시작할게. 이사를 끝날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어. 포켓몬 홈 쪽도 지금 제대로 떴어요. 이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눌러. 이사가 완료될 때까지 포켓몬 홈을 이용할 수 없대요.
잠시 후.
이사한 포켓몬은, 아, 이사 준비가 끝난 포켓몬이 있대요. 자, 열다섯 마리 박스채로 받는다. 그대로 받아봅시다. 꼼꼼히 기록했다. 포켓몬 뱅크에서 이사한 포켓몬을 포켓몬 홈의 박스에 받았습니다. 첫 이사 포인트로 포켓몬 홈 포인트를 삼천을 받았어요. 뭔가를 많이 줬어. 자, 맡긴 수가 늘어났죠, 지금. 포켓몬 홈을 눌러보면, 자, 과연, 아, 이렇게 포켓몬 홈째로 이렇게 옮겨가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도감을 보면, 자, 열다섯 종류의 포켓몬이 등록이 됐고, 지금 알로라 쪽에 아까 옮겼던 전지충이, 그리고 루나라, 루나라의 내용은 여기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까부꼬꼬꼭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칼로스 지방 이쪽도 하나 있죠. 개굴닌자. 개굴닌자에선 닌자처럼 신출귀몰하다. 이런 식으로 포켓몬의 도감을 등록할 헤이호우. 자, 이렇게 쓰리디에스에서 포켓몬 홈으로 옮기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제 각자 간직하고 있던 포켓몬들을 포켓몬 홈에 옮기고 싶은 분들은 현재 포켓몬 뱅크가 한 달 동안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미리미리 옮겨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무료 기간이 지나면 또 돈을 내야 되기 때문이에요. 참고하시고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제때제때 옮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호우!